경기도 양주시 장흥면에 있는 온릉입니다. 군사시설 보호구역 내에 있어 오랜 기간 비공개였다가 이천십구 년 십일월부터 무료로 시범 개방되고 있습니다. 이 능의 주인공은 조선 제십일 대 왕 중종의 첫째 부인으로 칠 일간의 왕비, 인왕산 치마바위의 주인공으로 유명한 단경왕후입니다. 아버지가 연산군의 처남인 신수근이죠. 즉 신수근의 여동생이 연산군의 왕비죠. 그래서 중종반정으로 연산군의 이복 동생인 진성대군이 왕위에 올라 중종이 됐고, 자연히 부인인 신수근의 딸 신씨도 왕비가 됐지만 박원종 등 중종반정의 주역들이 역적의 딸이라며 왕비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박원종 등이 중종의 압력을 넣어 폐비시킴으로써 단경왕후는 왕비가 된 지 칠 일 만에 폐서인이 되어 인왕산 아래 사가로 쫓겨나죠. 이후 단경왕후의 행적에 대한 공식 기록은 없습니다. 다만 시중에 전해오는 야사로 인왕산 치마바위의 얘기가 전해질 뿐입니다. 인왕산 치마바위는 단경왕후가 폐비된 후 중종이 자주 경회루에 올라 인왕산 쪽을 바라본다는 이야기를 전해듣는 단경왕후가 인왕산 정상에 올라 자신이 궁에 있을 때 입었던 붉은 치마를 바위 위에 펼쳐 자신을 잊지 말라는 메시지를 보냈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치마를 펼친 바위 절벽에 세로로 길고 깊게 패인 여러 개의 줄무늬가 있어 단경왕후가 중종이 있는 경복궁을 향해 붉은 치마에 담아 날려보낸 사무친 그리움이 바위 위에 새겨져 마치 치마 주름처럼 보여 치마바위가 됐다는 것이죠. 물론 전해지는 전설이지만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겠습니까? 뭔가 이와 관련된 모티브, 즉 동기가 된 팩트가 있었기에 이 같은 이야기로 이어졌다고 봅니다. 팩트는 단경왕후가 인왕산 정상 아래 바위 절벽에서 붉은 치마를 펼쳤다는 것이죠. 실제 단경왕후가 펼쳤는지 다른 사람을 시켜 펼쳤는지 확인이 안 되지만 이 같은 움직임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단경왕후가 직접 인왕산에 올랐을 것으로 생각되나 바위산인 인왕산 오르기가 만만치 않아 가끔 다른 이들을 시켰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언제 치마바위에서 붉은 치마를 펼쳤을까요? 일단 두 차례의 경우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단경왕후가 폐비된 후 중종이 왕비가 없던 시기가 딱 두 번 있었습니다. 한 번은 단경왕후 폐비 직후 일 년간이고 다음은 둘째 왕비인 장경왕후가 사망한 후 이 년간입니다.
만약 새 왕비가 있는데 단경왕후가 인왕산에 올라 붉은 치마를 펼친다? 이건 거의 자살행위라 할 수 있죠. 여자의 예리한 감각 무시할 수 없죠. 분명 왕비의 촉에 감지될 것이고 왕비 외척 세력들이 가만히 있겠나요? 그래서 왕비가 있는 시기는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단경왕후가 폐비된 직후를 가정해 보겠습니다. 당시 단경왕후 폐비 후 새 왕비가 간택될 때까지 일 년이 걸렸습니다. 그동안 중종은 후궁만 여럿 거느리고 있었죠. 일 년 뒤 후궁 중 한 명인 파평윤씨 가문의 여인이 왕비가 됩니다. 장경왕후죠. 장경왕후는 중종반정에 참여한 윤임의 여동생이고 중종반정의 일 등 공신인 박원종이 외삼촌입니다. 장경왕후의 오빠인 윤임은 훗날 문정왕후와 왕위 계승을 두고 벌인 대윤소윤의 권력다툼에서 대윤으로 불렸죠. 아무튼 왕비가 없는 일 년간 중종은 쫓겨난 단경왕후를 그리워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평소 금슬이 좋았는데 반정 세력에 의해 억지로 생이별했으니 애틋함이 더하겠죠. 그래서 가끔 경회루에 올라 단경왕후가 있는 인왕산 쪽을 바라봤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에 주변에서 단경왕후를 그리워한다고 생각할 수 있죠. 이 같은 중종의 행동이 단경왕후에게 전해졌고 단경왕후는 복받치는 그리움을 표현할 방법으로 자신이 왕비로 있을 때 입었던 붉은 치마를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인왕산이냐? 이것은 경복궁에 한번 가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경회루, 근정전은 물론 왕이 기거하는 강녕전, 왕비 처소인 교태전 등 어디서든 고개만 돌리면 보이는 곳이 인왕산입니다. 특히 정상 아래 하얀 절벽이 가장 눈에 잘 들어오죠. 단경왕후는 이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고 그래서 인왕산 정상 아래 바위를 택했다고 봅니다. 인왕산에 올라 붉은 치마를 펼치면 중종은 분명 단경왕후임을 알 것이고 아무튼 둘만이 알 수 있는 사인이라고 할 수 있죠. 혹여 궁안의 누군가가 이것을 보더라도 이게 무슨 뜻인지 알 길이 없기에 반정세력에게 들킬 위험도 없으니까요. 물론 이 같은 노력도 중종반정 일 등 공신인 박원종의 외조카인 후궁 윤씨가 왕비가 됨으로써 허사로 끝났다고 할 수 있겠죠. 두 번째, 단경왕후가 인왕산에 오른 시기로는 둘째 왕비인 장경왕후 사망 후 이 년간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공교롭게 이때 일부에서 단경왕후의 복위를 주장합니다. 박원종 등 반정 주축 세력이 중종을 위협해 강제 피입시켰으니 이를 바로잡자는 주장이죠. 이 같은 소식을 전해들은 단경왕후는 인왕산에 올라 자신을 잊지 말라는 호소 어린 메시지로 붉은 치마를 펼쳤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단경왕후 복위 주장은 당연히 반정 주축 세력의 반발을 불러왔죠. 아직도 반정 세력의 기세가 꺾이지 않았으니까요. 중종 또한 이들의 주장을 물리치고 숙청시킵니다. 기록에 따르면 중종은 단경왕후 복위 주장에 몹시 못마땅해 했고 심지어 경빈박씨를 왕비로 삼을 것도 고려했을 정도로 단경왕후를 안중에 안 두는 행동을 하죠. 그래서 일부에서는 중종이 단경왕후를 잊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 정치인들 언행이 일치합니까? 겉다르고 속다른 행동을 밥 먹듯 하죠. 왕도 정치인이죠. 상황에 따라 속마음과 다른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소심한 중종이 반정 세력에 의해 왕이 됐고 아직 반정 세력의 기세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그들이 역적의 딸로 규정한 단경왕후 복위에 동조하는 발언을 공개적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순진한 거죠. 그래서 기록에 나온 단경왕후가 들으면 아주 섭섭해할 발언들은 중종이 자신의 안위를 위해 행한 겉다르고 속다는 말이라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고 봅니다. 아무튼 단경왕후의 간절한 바람과 달리 사망한 장경왕후의 오빠인 윤임은 후임 왕비를 자신의 파평윤씨 가문에서 고르기로 하고 수소문한 끝에 문정왕후를 새 왕비로 만들죠. 이후 당연히 단경왕후의 붉은 치마도 인왕산에서 사라졌겠죠. 지금까지 단경왕후가 인왕산에 올랐을 시기를 당시 정치 상황을 고려해 추정해 봤습니다. 단경왕후든 단경왕후를 대신한 누구든 인왕산에 붉은 치마를 펼쳤거나 최소한 그 같은 행동을 하려고 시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이 아름아름으로 전해지면서 살이 붙어 치마바위 전설로 굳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일부 전해지는 이야기로 중종이 단경왕후를 못 잊어 몰래 곡식과 의복을 보내며 보살피고 심지어 심야에 찾아가 몰래 만났다는 이야기도 전해옵니다. 이는 한마디로 소설 같은 이야기입니다. 중종 반정 공신 세력들이 서슬퍼렇게 버티고 있는 상황에서 왕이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이 없고 모두 신하의 도움을 받아 이루어지는데 소문나지 않고 몰래 돕고 몰래 만나는 것이 가능할까요? 당장 반정 세력들의 기에 들어가 큰 낭패를 당할 수도 있는데요. 소심한 중종이 절대 그 같은 행동을 할 턱이 없습니다. 아무튼 단경왕후가 폐비된 후 중종과 단경왕후가 만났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단경왕후는 중종이 천오백사십사 년 오십칠 세에 사망한 지 십삼 년 후인 천오백오십칠 년에 칠십일 세의 일기로 숨을 거둡니다.
그런데 단경왕후는 영조 때 왕비로 복위됩니다. 그 이유가 재미있습니다. 당시 가뭄과 벼락 등 나라에 안 좋은 일들이 계속 일어나자 유학자 김태남이 영조에게 다음과 같은 상소를 올립니다. 미천한 필부라도 원한을 품으면 오월에 서리가 내린다고 하는데 존귀한 후비가 구천 아래에서 원한을 품고 백 년 뒤에도 폐지 못하니 어떠하겠습니까? 중종의 폐비 신씨의 억울함은 지금까지 수백 년이 되었으니 작금의 이 같은 흉흉한 일들은 폐비 신씨의 억울함을 풀어주지 못한 때문입니다. 이 같은 상소에 영조도 공감하고 폐서인 신씨를 왕비로 복위시킵니다. 시호를 단경왕후, 능호를 온릉이라 지었습니다. 단경왕후가 붉은 치마를 펼치며 간절히 원했던 소원이 이백여 년의 세월이 흘러 성취됐다고 할 수 있겠죠. 단경왕후의 사무친 그리움의 전설이 깃든 인왕산 치마바위. 주인공은 사라졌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경복궁을 바라보며 간절히 호소하는 듯 합니다.
나를 잊지 마세요.